네, 안녕하세요. 강은호입니다. 긴 명절 연휴 모두 잘 보내고 계신지요? 오늘은 한가위 당일이고 지금 새벽 1시가 약간 지났는데 저도 내일 아침 일찍 귀성이 예정되어 있어서 지금 식구들이 모두 깊이 잠들어 있어서요. 작은 목소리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17일차고 더불어민주당 강령 두 번째 정강정책 일자리 노동 분야의 네 번째 소단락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강령 두 번째 정강정책 일자리 노동, 적정임금 보장과 안정적 노동환경 구축. 이를 통해 기본 생활이 가능하도록 적정임금의 보장 방안을 모색한다. 저임금 노동자의 불안정 노동을 해소하기 위해 노동관계법 준수와 사회보험료 지원을 강화한다. 실업, 육아, 사고, 정년, 장애 등 사회적 위험에 대처하고 다양한 고용 형태에 맞는 일하는 모든 사람들을 위한 고용 안전망을 구축한다. 이를 위해 전국민 고용보험을 조기 실현하고 상병수당 및 유급병가 제도를 도입 확대한다. 소규모 사업장의 산업안전 강화 방안을 마련하고 행정체계를 확충하여 작업 공정에 관한 노동권을 보장한다. 또한 근로감독을 강화하여 임금체불 등 위법적 노동행위를 근절하고 다단계 하청구조의 개선을 통해 위험의 외주화를 방지하고 사용자 책임을 강화한다. 경제위기를 빌미로 한 무분별한 정리해고의 남용을 방지한다. 네, 두 번째 정강정책 일자리 노동 분야의 네 번째 소단락까지 읽어보았습니다. 네 번째 소단락을 포함해서 두 번째 정강정책을 전반적으로 요약해보자면 일하는 모든 사람들이 적정한 임금을 받고 또 안전한 환경에서 일하고 최소한의 사회적 보호 안에서 일할 수 있도록 정책을 만들어 가겠다, 정책을 만들어야 한다, 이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소단락에서는 전국민 고용보험이나 또 상병수당 그리고 또 유급병가 제도처럼 지금 현재 시범 운영하고 있는 제도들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복지 제도들을 이야기하면 어떤 분들은 그게 곧 사회주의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습니다. 저는 그 개념이 아예 다르다고 생각하는데 사회주의는 기본적으로 모든 생산수단에 대한 소유와 통제를 국가가 하죠. 그리고 그 생산수단으로부터 생산되는 수익도 모두 국가가 소유합니다. 생산수단에는 기업이 포함될 수도 있고 토지라든지 노동자가 포함이 되죠. 그런데 복지제도는 자본주의 사회를 구성하고 있는 모든 구성원들이 안정적으로 삶을 운영할 수 있도록 보완하는 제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자면 국가의 안정성과 생산성을 위한 사회적 인프라를 구축할 수 있도록 하는 것, 그 인프라를 만들어가는 것, 이게 복지제도라고 생각이 드는데, 점점 복잡해지는 현대사회에서 복지 제도에 대한 요구도 점점 디테일해지고 있고 그것에 대한 초기 비용이 또 많아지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사회적 비용이 점점 줄어드는 효과를 만들어내는 것이 복지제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은 노동이 곧 생존인 시대를 살고 있고 또 노동법이 생존을 위한 최소한의 보호장치로 작동하도록 하고 있는데 곧 노동이 없는 생산의 시대도 다가오고 있잖아요. AI라든지 로봇이 대신 노동을 하거나 노동이 없는 생산의 시대가 다가오고 있는데 그럴 때 얻어지는 수익들을 우리가 어떻게 잘 활용해서 이런 사회적 인프라를 구성하는 데 쓸 것이냐, 이런 논의나 또 제도적 점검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남은 명절 연휴 모두 즐겁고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